안녕하세요. 성연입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제가 이런 감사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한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궁금하셨던 분들, 그리고 뭐 질문 같은 거 이런 거 메일로 가끔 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메일로 왔던 그런 질문들을 제가 다 모아서 이번에 감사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그 궁금하셨던 질문 같은 거 오는 거랑, 그 다음에 저한테 제가 뭐 방송이나 아니면 촬영 같은 거 할 때 그, 어, 이런 건 어떻게 했어요? 아니면은 뭐 궁금하셨던 거 저한테 물어봤던 거 있잖아요. 질문들. 그거 제가 모아서 지금부터 답변해 드릴게요. 어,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 제가 영화 촬영이나 아니면은 콘텐츠 촬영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콘텐츠는 특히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배우 이제 뭐 무슨 패티시 아니면 스타킹 영상 이런 영상들을 많이 찍었었거든요. 근데 그 개인적으로 그 유튜브 이제 어, 이런 걸 좀 찍으면 재밌겠다, 아니면 제가 영화 촬영 같은 거 할 때 보면 어, 이런 영상 찍으면 좀 재밌겠다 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오랜 생활은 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어, 유튜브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어떻게 좋은 기회가 돼서 그 지금 찍고 있는 피디님이랑 만나서 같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아, 패트리온 후원 영상은 제가 아무래도 지금 어떤 제작이, 제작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작은 제작이잖아요. 근데 후원을 크게 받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제작하고 이거 제작하고 하는 데서 조금 보니까 열악한 환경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뭐 지원 같은 게 제작 지원이 가장 좀 시급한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런 영상 찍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어, 저는 이런 영상이 좋아요. 이런 영상 성현 씨랑 좀 어울려요. 이런 것들 댓글이나 메일로 주시는 거 있잖아요. 그런 영상들 보면서 아, 후원을 좀 받아서 그 영상 찍는 데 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좀 욕을 조금 먹을 수 있더라도 음, 그래도 이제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장비 같은 것도 그렇고 그래서 후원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나이하고 애인. 네. 나이는 뭐 어떤 분들은 뭐 거기다가 댓글로 써놨더라고요. 할머니라고. 어. 니네 할머니 미니스커트 입니? 농담이고요. 나이는 뭐 제가 그 말씀드렸는데 지금 완전히 사십 대 되는 거죠. 네, 사십 대. 저도 이제 사십 대예요. 네, 사십 대. 사십 대고, 그리고 키는, 키가 제가 백육십구인데 백육십칠로 이제 나올 거예요. 네. 왜냐면 너무 크면은 남자분들 별로 안 좋아하신대요. 그리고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그리고 발 사이즈는 이백오십. 그리고 가슴 사이즈는 다 아시죠? 이 정도? 애인 없죠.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영화 촬영했을 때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 좀 야한 장면인데 이걸 제가 그 아직 그 편집이 아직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영상에서 한번 나갔었거든요. 근데 아직 편집이 안 됐을 거예요. 제가 그 과외 그 선생님으로 나와서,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인데 과외 선생님으로 나와서 전신 스타킹을 신고 애무하는 장면이 있어요. 얼음을 입에 물고. 그 장면이 굉장히 제가 생각했을 때 되게 야한 것 같았어요. 네. 이 질문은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근데 영화에서 그 느끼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건 사람마다 좀씩 틀리니까. 근데 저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로 하진 않지. 진짜로 하는 경우는 없어요. 거기 스텝이 얼마나 많은데. 어, 이 얘기하면 목소리가 커져. <laughs> 그 자기 위한 얘기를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자기 위한, 저도 하죠. 네, 저도 하죠. 자주는 아니지만 좀 피곤하거나 할 때 하는 경우 있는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그 제가 이제 그 컨텐츠 같은 거 촬영하면 협찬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걸 선물로 주시고, 그래서 기구에 있었는데 저는 기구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 손으로 그냥 해요. 남 배우? 그 없다고 하면은 나한테 한 사람 되게 찔리겠지? 그지? 그럼 넘어가죠 뭐. <laughs> 남배우들이 저한테 사심 갖고 한 적 있지, 있죠. 어, 찔리지? <laughs> 아, 제가 개인적으로 영화 찍을 때 말고, 영화 찍을 때 말고, 영화 찍을 때는 좀 예쁘게 나온 체위가 있어요. 네, 좀 예쁘게 나온 체위가 있어서 그런 이제 체위들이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그 제가 좀 사랑하는 사람이랑 좋아하는 사람이랑 할 때 저는 그냥 정상이, 저는 키스하는 거 좋아해서 얼굴 보면서 키스하는 거 좋아해서 그냥 저는 정상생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남자 위에 올라가고 제가 아래에 있고, 음, 얼굴 보면서 키스하면서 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그런 메일 같은 거 그 올려놓은 거 보니까 제가 올려놨잖아요, 메일. 그래서 그 메일 보고 이런 영상 찍어주세요. 뭐 아니면 저는 그 성현 씨는 이런 영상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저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래서 그렇게 메일 같은 거 주시면 그것도 참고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이런 것도 좀 재미있겠다. 저는 이제 그 물론 그 성인 영화가, 이런 영화가 이제 많이 알려지고 많이 보시면 좋겠지만 그냥 야동보다는 일단은 이런 영화들은 좀 야하기도 하지만 좀 재밌어야 되거든요. 네, 재밌어야 돼요. 그래서 좀 재미를 좀 코믹스럽게도 좀 찍어보고 또 야할 때는 좀 야하고 해서 좀 공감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유튜브나 아니면 유튜브에서도 좀 제재를 좀 받는 경우가 있어요. 좀 수위가 좀 정해져 있어서. 그래서 그 수위보다 이제 그 나가지 편집 이제 못 편집해서 못 나가는 부분들은 이제 패트리온 영상으로 가서 보시는 분들이 아, 진짜 재미있다, 어, 이런 영상들을 좀 만들고 싶어서 앞으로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하려고 해요. 어, 일단 제가 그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거든요. 한 달 정도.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시고 또 격려 말씀도 해주시고 메일도 보내주시고 저는 기분 진짜 좋죠. 네. 요즘에 코로나라서 그 저 말고 다른 배우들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밖에 나오기도 힘드시고. 그래서 제가 좀 재미있는 영상이나 아니면 진짜 성인들만 볼 수 있는, 어른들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찍어서 영상으로나마 음, 그 제 팬들에게 좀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로 같이 소통하고, 그리고 같이 뭐 이런저런 얘기 같은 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구독과 좋아요, 네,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Makes you wonder.